4차 함수 fx지.
네.
그럼 여기 나와 있지.
네.
그 다음은 극대값 없다며. 최고차항계수 양수야 음수야?
몰라요.
오, 누구 질문인데 이거? 얘 거지? 모르지?
네.
근데 알 수 있을 걸 이젠? 만약에 if가 무슨 뜻이야?
만약.
만약에 최고차항계수 음수람. 아저씨 자나?
아, 저 듣고
안 듣나니 혹시? 듣고 있나? 아니 내가 무시한 거네.
아니, 듣고 있어요.
아니 듣고 있지. 그래 대답을 해야지.
네.
만약에 이제 최고차항계수 음수라면 그래프 기형은 총 몇 가지? 최대 몇, 아니, 대충 몇 가지? 크게 몇 가지?
두 가지요.
두 가지.
그 값이 세 개거나 그 값이
두 개.
한 개.
어떠한 경우라도 뭐가 생기네?
극값. 극대.
극대.
<laughs>
한심하지 태호야.
살짝.
극대가 없다 했으니까 아, 이 경우에는 이렇게 케이스를 잡으면 극대가 무조건 뭐하네?
생긴다.
그래서 확실하게 최고차항 계수는 뭐네?
양수.
그 다음에 극값이 또 3개라면 극대가 존재하지. 그래서 극값이 몇 개인 4차 함수겠네?
한 개.
한 개.
여기 x는 뭐에서?
3.
뭐를 가지는?
극소.
마이너스 16을 가지는. 이해 갔어 안 갔어?
갔어요.
자, 요 이 문제 같은 경우가 정말 중요한 문제인데요. 지금 fx에 대한 힌트가 솔직히 많지 않습니까?
네.
어디서 극값을 가지는지 좋지. 그럼 f'3은 뭐구나?
0이요.
그렇지. 힌트 받았지 또. 그 다음 함수값이 f3은 뭐구나?
마이너스
마이너스
그 다음 함수값도 두 개 더 줬지. 그럼 fx식을 찾을 수 있을 것 같아, 없을 것 같아? 힌트가 4개가 있거든. 찾을 수 있을 것 같아, 없을 것 같아?
있을 것 같아요.
있을 것 같거든. 있어. 아니 태호 생각해봐. Fx를 ax 4제곱 플러스 bx 세제곱 플러스 cx 제곱 이렇게 잡아도 식을 찾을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든단 말이야.
어, 네.
힌트가 좀 많으니까. 근데 그렇게 문제를 다가가는 순간 숫자도 존나 더러울 거고요. 아마도 얘 예상은 숫자도 더러울 거고 그 발상 자체가 옳지 않을 거야. 근데 여기서 이까지 질문을 받아들였을 때 fx식을 찾으면 안 돼. 찾을 필요가 없어. 판단하기가 힘들어. 마지막 질문을 보면 피적분 함수가 누구야?
F prime X.
절대값 f prime x지.
네.
어, 네.
절대값만 푼다면, 만약에 내가 절대값만 풀 수 있다면 어떻게 되겠어? 적분 자체가.
F2 빼기 F.
그러니까 쉬워지지. F2?
아, F4.
그러니까 쉬워지겠지.
아,
절대값이 만약에 풀 수만 있다면.
네.
네.
생각해보세요. 절대값이 없었다면 요 적분 존나 하고 싶은 모양 아니에요?
네.
그럼 F4 빼기 F0 맞아요?
맞아요.
그러니까 이 피적분이 존나 쉽네? 그러면 이제는 F'X의 뭐만 찾아오면 끝나는 문제겠네?
부호.
부호.
그렇지! 맞지? 그럼 F'X의 부호랑 관련 있는 게 뭐죠?
최소값.
다시 F'X의 부호랑 관련 있는 게 뭐지?
기울.
다시 F'X의 부호랑 관련 있는 게 뭐지?
FX.
넌 조용해봐. F'X의 부호랑 관련 있는 게 뭐지?
아. 아, F. 어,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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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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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 주어가 중요하다. F prime X의 부호랑 관련 있는 게 뭐죠?
본함수의 증가.
본함수. <laughs> 그놈의 본함수.
본함수.
FX의 뭐?
증가.
맞아. 뭐?
증가.
아! <laughs> FX의 뭐? 증가 감소. 아, 미안, 미안. 살짝 때렸는데. FX의 증가 감소. 근데 여기 봐봐. FX 증가 감소 있어 없어?
있어요.
있잖아. FX의 증가 감소 있잖아. 맞지? 요 이렇게 되는 거 아이가?
네.
FX가 뭐 하는 곳?
감소.
감소.
그러면 F prime은 뭐?
마이너스.
그치, 그치, 그치. FX가 계속 뭐 하는 곳?
증가.
그럼 F prime X는 양수. 이해가 안 가?
가요.
그러면 얘는 아, 0부터 4 사이에 x의 범위 0과 4 사이에 3에서 부호가 바뀌지.
네.
integral 0부터 3에서는 f prime의 부호가 뭐고?
마이너스.
마이너스 f prime x가 되고 3부터 4까지는 f prime의 부호가 뭐고?
fx.
이해가 안 가?
네.
어, 확실히 이해됐어?
네.
그러면 요 놈은 F3 빼기 F0 아니에요?
네.
플러스 요 놈은 F4 빼기 F3 아닌가요?
네.
그러면 우리가 노가다 생각 없이, 노가다 필요 없이 아까 F3은 뭐구나?
마이너스 16.
F0은 뭐구나?
11.
11 이렇게 바로 찾을 수 있어. F4가 또 11, F3은 이렇게. 이해가 안 가?
가요.
그러니까 자칫 잘못하면 엄청난 노가다로 시간 낭비할 수도 있었다고. 이해 갔지?
네.